아니, 값겠습니다. 갚겠습니다. 갚겠습니다. 이거 친 거. 그 있잖아요. 엄청 유명한 짤 중에 그 어떤 사람이 갚아라 이렇게 했는데, 아, 갑 아니고 피읍이라고 했더니 자기가 맞는 줄 알고 무슨 네이버에서 뭐 값을 치르다 뭐 값 할 때 뭐 돈 이런 걸 캡처해가지고 그것도 가지고 와서 값이 맞다고 막 이게 맞다고 하면서 막 그 있잖아. 진짜 그 유명한 짤 그거 생각나가지고 존나 웃겨가지고 그 개웃기잖아요. 뭔지 알지? <laughs> 그래서 이거 보는데 자꾸 그 생각 나서 웃은 거야. 저것 때문에 웃은 게 아니고. 코 글적 고마워.
아, 그러셨어요?
안 고마워.